네, 안녕하세요. 루센트치과 정원채입니다.
치아 삭제를 하는 이유가 어떤 이유가 있을까요?
치아 사이를 약간 다듬는다고 해서 라미네이트 하면서 치아 사이면을 좀 더 심미적으로 만들어주게 하는 경우도 있고, 치아 교정하는 경우에도 이제 많이 쓰이는 테크닉 중에 하나거든요. 제가 이제 치과 교정과 전문의니까 오늘 치아 교정하는 데 있어서 치간 삭제를 하는지 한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쉽게 말하면 치아가 삐뚤빼뚤하다는 건 치아를 담고 있는 이 뼈에 비해서 치아 사이즈가 상대적으로 크기 때문에 발생하는 현상이거든요. 성장기 환자들 같은 경우는 이제 뼈가 자라면서 치아가 배열될 공간이 좀 추가적으로 만들어지는 경우도 있겠지만, 대개는 성장이 끝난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인위적으로 치아를 배열할 공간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약간 돌출감이 있는 분들을 좀 추가적으로 치아 배열 및 치아를 이렇게 뒤로 밀어넣을 공간을 확보하기 위한 목적으로 주로 많이 하게 되고, 두 번째로는 원래는 위에 치아 사이즈 합을 다 더했을 때 비율, 아래 치아 사이즈를 다 더했을 때 비율, 또 위에 앞니의 사이즈 합, 아래 치아 앞니 사이즈 합의 끼리의 비율이 있거든요. 그걸 이제 볼튼 비율이라고 하는데, 그 볼튼 비율이 잘 안 맞는 분들이 있어요. 위에 두 번째 치아가 좀 사이즈가 좀 상대적으로 약간 좀 작다거나 아래 치아 사이즈가 좀 유난히 상대적으로 크다거나 해서 이 치아 사이즈의 비율이 잘 안 맞으면 이 교합이 잘 형성이 안 되는 분들이 있거든요. 비율을 좀 개선하기 위한 목적으로 이제 치아를 다듬기도 하고요. 세 번째로는 모양이 좀 안 예쁜 분들이 있어요. 치아가 대개는 약간 조금 둥그스름하면서 약간 네모난 게 저희가 봤을 때 이상적으로 이쁜 치아 형태인데, 치아가 과도하게 좀 둥글둥글하거나 치아가 약간 세모난 분들이 있거든요. 치아의 모양을 좀 더 예쁘게 이제 만들어주기 위해서 치아의 옆면을 다듬기도 하고요. 마지막으로 블랙 트라이앵글이라고 해서 치아 사이에 틈이 있는 분들이 있어요. 블랙 트라이앵글의 원인은 다양해요. 잇몸이 내려가서 생기는 분들 같은 경우는 조금 어렵지만, 치아 자체가 과도하게 동그랗거나 세모난 분들은 이 잇몸이랑 치아 사이의 틈이 약간 세모나게 검게 비쳐 보이거든요. 치아 사이를 다듬어서 조여드리면 블랙 트라이앵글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이 돼요. 환자분들이 제일 많이 좀 우려하시는 분들이 치아가 혹시 좀 다듬고 나면 시리지 않을까 봐 걱정하는 경우가 많으신데, 대개는 이제 학술적으로는 0.5mm 이내로 다듬는 걸 이제 추천하고, 저희들이 실제로 교정하게 될 때는 대개는 0.2mm, 좀 많이 해도 한 0.4mm 정도, 그 정도 선에서 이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 시림 증상이 대개는 어르신들이 <laughs> 나이가 들면서 시림 증상을 느끼다 보니까 또 교정하면서 이런 치간 삭제 수술을 진행하면서 치아가 시리지 않을까 좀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게 치아가 있으면 치아 내부에 신경이 있어요. 통증이나 이제 시림 증상을 느끼는 이 신경이 젊었을 때는 이제 치아 내부를 꽉 채울 정도로 신경이 크다가 이게 나이가 들면 들수록 또 신경의 부피가 좀 작아지고 이제 수축을 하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치아 그 옆면을 조금 다듬어도 대부분 시림 증상 때문에 불편하시는 분들은 중학생이라든가 초등학생 어린 환자들 아닌 이상 거의 발생하지 않고요. 이제 다듬고 나면은 그 다듬은 부위에 좀 음식물이 끼거나 충치가 많이 생기지 않는지 우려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사용되는 방법은 저희가 아주 얇은 철판 위에다가 아주 고른 다이아몬드 입자 이렇게 뿌려놓은 그런 걸 이제 치아 사이에 넣고 이제 기계로 살살살 비비는 건데, 또 입자가 매우 작고 고르기 때문에 치아 면이 이제 거칠거칠하거나 그래서 이제 충치가 생기거나 거기에 음식물이 덮인 거나 하는 문제는 거의 발생하지 않습니다.
아프진 않은데요. <laughs> 치아 사이에다가 비빌 때 기계로 이렇게 진동을 줘서 비비는 거라 할 때 약간 조금 머리가 막 울린다거나 뭐 아프거나 이런 거 아니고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저도 했습니다. 저도. 치간 삭제술은 정말 수십 년부터 계속 해온 널리 쓰여왔던 되게 안전하고 유효한 술식이어서 치아 교정할 때 거의 항상 같이 병행하게 되고 별다른 부작용이나 뭐 위험성은 없으니까 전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겠어요. 네.